아, 괜찮습니다. 아, 전 치킨을 좋아해서
저, 저도 좀 먹.
음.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
정말 좀 죄송하긴 한데 제가 오늘 점심에 소고기를 먹어가지고.
깜짝 놀. 아, 아. 아.
저희랑 라이프 자체가 달라요.
점심, 저녁, 뭐 아침 다 그냥
아니, 창원에서 구독자가 한 명 놀러 와가지고 소고기 한번 사줘서
진수성찬으로. 음. 음. 아, 진상품도 계속 올라오고.
광고 존나 먹네 이러는데 강고 씨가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. 남자의 먹성.
그래요?
맨날 그 체급 낮은 보디빌더들한테 막 이 새끼는 막 김새론보다 좁게 먹는다 막 이러면서.
아, 아니 많이 먹는 사람들이 부럽기도 하고 전 많이 못 먹어서 두 분처럼 원래 체격이 좋으신 분,
음.
좀, 좀 많이 못 먹어요.
골격이나 그런 분들 보면은 대리만족을 느끼죠.
많이 못 먹죠. 맨날 저도 잘 못
예전엔 좀 먹었는데 이제 요새는 못 먹어요.
나이 들면 많이 못 먹어.
먹, 잘 못 먹어요.
양 줄어.
저 예전에는 그 두 마리 치킨 혼자 두 개 다 먹고 그랬거든요. 요새는 아예 안 돼요.
저 아는 드러머 형님 중에 진짜 이 스킨이 아예 완전히 그냥 온몸이 그 터미네이터 같은 형이 있거든요.
말.